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주 무한도전 방송 내용 중 자막에 오타가 많아 시청자 여러분께 많은 불편을 어, 드렸습니다. 이로 인해 무한도전 담당 피디가 확실하진 않습니다만 감봉 조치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어, 진짜? 어.
네, 한편 그 오늘 아침 이 소식을 들은 무한도전 멤버들은 담당 피디를 위로하며 앞으로는 더욱 프로그램 자막과 내용에 세심한 주의를 기울일 것을 다짐하는 가운데 아, 멤버 박모 씨가 저희 담당 피디에게 저 김 피디님 제 출연료는 약속대로 나오는 거죠? 라고 얘기를 해 주변에 빈축을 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실 그 프로그램을 하면서 말이죠. 아, 자막 아, 그리고
표정 봐. 표정 봐, 표정. 아,
자, 다시 한번 시청자 여러분께 사과를 드리면서 앞으로는 더욱더 세심한 주의를 기울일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혼자 살라고.
근, 근력과 그리고 인내심을
근력이요?
근력이 아니라 근력. 아.
근력과 인내심을 기르기 위한 훈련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버텨주길 바래요. 간단합니다. 아, 말 그대로 버텨주시면 됩니다. 유연성과 더불어서
우리한테는 우리한테 이렇게 원하는 게 많네. 뭐 해주길 바래, 일찍 와주길 바래, 일찍 일어나주길 바래.
바라는 게 너무 많아요. 사실 제작진에서 가장 간곡하게 저희들에게 좀 원하는 게 있어요. 출연, 출연료 조금씩만 좀 양보해 주길 바래요.
저는 지금 출연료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요?
저는 좀 더 깎겠습니다.
내놓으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럼요.
어떻습니까?
저는 방송을 위해서 안 받아도 나오겠습니다.
정말입니까?
정말입니까?
전 낼게요, 형님.
아, 정말입니까?
회비 내고 올게요.
박명수 씨는요?
오 받고 오 더.
오, 방금 무슨 말씀입니까?
더 낸다고, 오 더 낸다고요.
아, 오,
예, 예.
그럼 원래 오만 원 받아요?
야, 너 오래되는데 개그가 뭐냐, 그게. 참.
그거 내가 뭐 얘기만 하면 그러네 저거 진짜. 아 정말.
오 받고 하겠니, 내가?
그럼 오 받고 오더 뭐야? 얘기를 해봐. 오 받고 오더가 뭐냐고 얘기를 해봐.
책.
서로
그냥 책 뭐야?
자, 서로 지금 서로의 그 오해를 주고 받고 했단 얘기입니다.
어? 아무 얘기나 나오면 막 그냥 다 받아주니까 진짜.
서로의 오해를 오해를 받고 오해를 주고.
그래, 그냥 굿하고 끝내세요. 형님! 예.
또 감싸주는 거야?
예, 자,
아우.
책 했으니까 그냥 굿하고 끝내.
뭐래도 나 감싸줘 진짜. 너 내 편이지.
자, 박명수 씨는 옆에서 봐주시지도 않고.
앉아. 웃어주지 마. 웃어주지 마.
이거 황진이 춤이 잘 되면 같이 좀 도와주고. 너 옛날에 김세렌 할 때 김뻑국 해주잖아. 내가 그거 해줄 입장이냐? 어?
자, 저 조금만 저.
너랑 나 출연료도 갭이 있어.
자, 박명수 씨 틀렸, 틀렸습니다. 자, 정답을 다시 한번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뭐야, 쟤.
맞습니다. 정답 <laughs> 뭐야, 정답입니다. 네, 야, 박명수 씨가
같이 해줘, 황진이 춤.
싫어.
친하잖아.
싫어.
박명수 씨가 첫 번째 문제
얼굴만 이렇게 하면 돼.
얼굴.
이렇게 해서 맞춰주셨습니다.
한번 해줘봐. 한번 해줘. 한번 해줘.
아, 대단합니다.
형, 황, 황진이 춤이면 황진이 거지 형 게 아니지.
아, 왜 애하게. 악마 황진이.
야, 황진이도 어디서 뺏겼을 거 아니야. 황진이 어디서.
정답! 예, 자, 야, 박명수 씨가 두 번째 문제까지.
아니 막말로 어?
예, 자.
아니 일요일 날 어, 우리 아침에 오프닝 찍을 때도 계속 끄느라고 왜 그랬습니까?
자, 마음의 화를 다스려야
쇼핑한다고! 쇼핑한다고!
마음의 화를 마음의 화를 토해내리라.
아!
마음의 마음의 화를 토해내리라. 이 땅의 무도입니다.
어차피 써달 놈이 막말을 하는군요.
여러분 혹시 그러지 않았습니까? 누군가를 끌어내리고자 하고 누군가를 시기하고 누군가를 질투하고 미움과 오해 그리고 서로 간의 질투. 나 혼자 몰래 가서 제작진과 만나 출연료 협상을 하지 않았습니까? 출연, 출연료 협상 잘 되지 않았다고 계약서를 던지지 않았습니까?
아니 왜 신나는 네가 도와줘도 되는데 왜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럼 내가 한 가지 제안을 하겠다.
해라.
본인의 죄를 모르겠다면 서로의 죄를 한번 내 앞에서 석고대죄해보거라.
모른다.
만약 진심으로 남의 죄를 뉘우치게 만든 자에게는 그 불구덩이 안에서 나올 수 있게 내가 특취를 취해주겠다.
특취요?
특단의 조치를 줄여서 말했다.
메뚜기 유재석의 죄를 고하겠습니다.
오!
메뚜기 유재석은 이 불경기에 지 혼자 씨에프를 세 개나 건졌습니다.
두 개입니다.
동촉하여 주시옵소서.
오해입니다. 두 개입니다.
맞습니다. 하나, 하나 또 추진 중입니다. 동촉하여 주시옵소서.
아니옵니다.
그게 사실이냐?
아니옵니다. 오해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배야 전화하고 저를 까고 티아라하고 찍었습니다.
그러면 어쩌소서 이래놓고 출연료 이 위를 했습니다.
내 이놈! 내 이놈!
그 얘기를, 그 얘기를 왜 그러시오 그러면?
이 못된 녀석들!
맨날 먹고 줄 돈도 없다 그러더니 출연료 이 위하고.
여섯 프로 했습니다. 예, 두 개 할 때 여섯 개 하고 입 찢어지고 목구멍 나가고 그러면서 벌었습니다.
전하! 전하!
어,
올 유월에 있었던 이야기옵니다.
유월에!
누구라고는 밝히지 않게 싸웁니다만 우리 멤버 중에 하나가 출연료가 조금 늦게 들어왔다고 조연출에게 심하게 한 삼십 분 동안을 직접 전화를 해서 심하게 따져서 조연출이 마음에 큰 상처를 입었다고 합니다.
아니 그게 진짜로 있었던 일이냐?
밤새워 촬영하고 밤새워 편집을 하다 보니 출연료 지급이 조금 이 주 정도 늦었을 뿐인데 직접 본인이 전화를 해서 삼십 분 동안 내내 따졌다고 합니다.
전하, 지 월급 안 나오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았?
아니, 아니 왜 거기에 밝히라는가?
누구라고 얘기하지 않겠사옵니다.
지 월급 안 나왔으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태호 피디에는 입도 뻗고 못하면서 늘 조연출만 갖고 딜딜 볶고 난립니다.
그러면 태호 피디에게 목 놓아 말할 사람이 누구요? 목 놓아 이태호 피디에게 말할 사람이 누구요?
결국 그래서 그 조연출은 지난 시월 개편에 땅프로로 갔어.
내 이놈! 내 이놈!
걔는 지 돈도 아닌데 마음대로 늦, 늦게 넣었어요.
그게 조연출자의 마음인가?
미안합니다.
내 이놈!
그랬사옵니다.
좋다. 그럼 진실을 밝힌 유재인 나오라!
예, 감사합니다.
이런 식이다. 너희들이 진심으로 사실을 밝히고 그래.
감사합니다.
저희 뭐 이 내부 이 출연자들의 출연료를 공개할 수는 없지만 대략적인 비율을 따져보면 박명수 씨 출연료가 손가락 안에 듭니다.
네.
그리고 우리 멤버들의 출연료를 옮기자 단합을 한 다음에 제작진한테 직접 찾아가서 잘 안 되자 내 것만이라도 올려달라고 얘기했던 분이 박명수 씨입니다.
아, 예, 예. 네. 네.
잠시 후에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분이에요.
잠시 잠시
자기의 몸과 마음과 목숨까지
저는요.
박 의원님 잠시 후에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니, 저는요.
예, 발언 기회를 잠시 후에 드릴게요. 네.
이게 저 언론이 앞서가면 안 좋습니다.
네.
저는 제가 제 출연료를 올리려고 그렇게 한 적 한 번도 없고요. 이게
아, 한 번도 없다고요?
기억을 못하고 정도는 있는데
저희랑 회의를 하고 올라가셨다가 예, 내 거라도.
아, 단지 아, 출연료를 좀, 좀 형평성에게 좀 올려야 되지 않을까 해서.
예.
아, 박 의원님 아까는 좀 톤이 많이 바뀌셨는데 지금 많이 당황하셔서.
예.
부드러우셨는데요?
단지
출연료 얘기가 나와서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리면 언젠가 이제 동현 씨가 저한테 다가오셨어요.
예. 음.
홍철아, 나 너만 보면 가슴이 아프다. 너 돈을 더 받을 수 있는데 왜 그거밖에 안 받느냐.
음.
넌 가만히 있어라. 내가 다 얘기해줄게.
네.
내가 형이잖니.
네.
삼 일이 지났나요?
네.
김태호 피디한테 전화가 왔어요.
뭐라고요?
홍철아, 출연료 올려달라고 했다면서 저한테는 의사만 묻고 위에 가서 노홍철이가 지금 출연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고 있다.
음.
<laughs> 저를 총
아, 이건 좀 일어나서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박 의원님.
숨었어요.
아, 사실 이 얘기 상당히 조금 그 동생의 입장에서는 아, 믿어지지 좀 앉아서
예. 제가 굉장히 국장님이랑 얼굴이 예. 어색한
잠깐만, 이게 이런 것들이 자꾸 농담으로 이렇게
예, 예. 예.
예.
흘러가면 시청자들께서는 이런 거를 그대로 잘못 받아들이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진짜로 또 예, 예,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구설수라는 게 생기고 오해가 생기는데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담아서 제가 가장 큰, 형, 큰 형이기 때문에
네. 음.
예, 예, 예.
아, 위에 저 우두머리하고 이제 이야기를 나눴어요. 예. 아, 그러니까 국장님,
얘기가 잘 안 됐죠?
우두머리라고 그러지 국장님이죠.
우두머리가 잘못된 얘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누굴 찾아가서 저 올려달라 이런 소리를 하는 사람 아니에요.
예, 박 의원님 앉으세요.
저는 십칠 년 동안 원칙과 소신 가지고 살아온 사람입니다.
자, 아,
올려줘서 싫은 놈 있어!
없는 아니지 않습니까?
올려주면 니들도
삼 년 전에 저랑 홍철이랑
삼 년 전에. 저 잠깐만요. 저 정 의원님 너무 물을 많이 드시는 것 같은데 조금만 좀.
아침 너무 짜게 먹어. 죄송합니다 지금.
정준하, 너도 야 밥값 좀 내. 애들한테 얻어먹지 말고.
아, 조금만 지금 첫 번째 안가는 알래스카와 번지점프예요.
아니, 지금 명수 형이 자꾸 화제 돌리려고
그러니까 예, 조금만 좀. 예. 자, 예, 조금만.
저 밥값을 한 번을 낸 적이 없어요.
예.
이만 원 안 되는
그 얘기는 또 잠시 후에.
출연료 문제겠죠.
매일 사요 밥을.
출연료를 형이 더 많이 받으니까.
예.
그랬다니까.
자, 조금만.
아,
삼 년 전에 저 형이 나랑 홍철이 갖고 국장실 들어갔다니까.
아저씨, 저기 토론을 이렇게 때리시면 안 돼요.
그래놓고 나 혼자 이십만 원 올리고 자기 혼자 오십만 원 올려달라고.
아저씨.
그래 국장님한테 오만 원만 더 올려달라고. 내가 그거 얼마나 창피하고 나는 됐다고 나오는데 자기 혼자 도장 찍고 나왔다고.
아저씨.
오만 원 올리기 얼마 어려운 줄 아냐? 오만 원 올리기가.
오만 원만 했다고.
야, 깎을 때 확 오만 원 안 올려줘, 이 바닥에.
일부러
삼 년 전 얘기야.
한국이 어떤 데인데? 내릴 때는 확 내리고 올릴 때 이만큼 올려주고. 어?
네, 조금만.
자기네 월급 깎아봐라, 가만히 있나. 국장님도 월급 깎, 확 깎아라, 그냥.
아니,
자, 아, 이것은 절대 시청자 여러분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기분의 문제예요.
지금 주제는 알래스카와 번지점프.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지금 출연료와 삼 년 전에 있었던 예.
아니 지금 저 이, 입이 좀 풀리네요.
예.
옛말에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네.
예전 얘기 할 필요가 없어요.
네.
오늘 그거 하려고 모인 건데.
뭘로 예전 얘기를 해요?
그러나 이제 쓸친소 파티 드디어 진정한 마무리를 하려면 말이죠. 어. 옥션 파티.
아, 맞다, 맞다.
요 금액을 좀 정산을 해서
상렬이 형.
상렬이 형이 지분 정말 많잖아요.
저랑 상렬이 형은요 지금 파산이에요, 파산.
뭐 어쩔 수 없죠.
그럼 물건 받았으니까.
지상렬 씨가 <laughs> 백이십칠만 오천 원에
내가 제일 많이 썼네.
생각보다 많이 안 썼네.
지상렬 씨가 참석을 많이 하고 가격을 많이 올렸어요.
참석만 많이 했어. 가격만 많이.
분위기 메이커였네.
그리고 실제로는 길이가 참여는 딱 네 번 했는데 이백사십사만 원.
바람잡이였지.
아니 말이 돼요 그게.
바꿔 생각해봐. 형이 매일 출연료 받을 때 제작진이 똑같은 기분이 아니라 뿌리는 거야, 형. 아, 이런 기분인 거지.
그거랑 얘 좀
한 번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아, 그거 아니겠어요?
멋있다.
명성 오시네요.
자, 사 층 도착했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드릴게요. 잘 들리시죠?
예, 자, 아우, 굉장히 잘
아, 좀 표정이 너무 경직돼 있네요.
어, 밝게 웃어. 항상
그래, 이렇게 걸으면 안
아니, 그렇게는 안 웃고요. 자, 자연스럽게. 자, 손을 그렇게 모으시거나 그러지 말고 좀 편안하게 걸어가세요, 일단. 편안하게 좀 걸어가세요. 왔다 갔다.
어, 되게 밝다.
네. 자, 한번 괜히 그 옆에 한번 이렇게 쭉 보시면서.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일단 저 그러면은 예능국 쪽으로 좀 갈게요.
예능국 회의실 쪽으로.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좀 주변에다가 죄송하다고 좀 양해를 좀 구하고요.
예, 죄송합니다. 업무들 보고 계셔가지고. 예, 예.
미정 씨 고생이 많으시죠?
민정 씨 고생이 많으시죠?
미정이요.
미정 씨 고생이 많으시죠?
농담으로라도 전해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농담으로라도 제가 전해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한 말 있죠?
제가 한 말 알고 계시죠?
자기 돈이면 그렇게 늦겠냐고요.
네 돈이면 이렇게 늦게 늦겠냐고요.
농담이야, 농담.
농담이 아니다. 미정 씨, 어, 솔직히 얘기 드리면 제가 하는 거에 비해서 지금 진짜 출연료가 좀 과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거에 비해서 출연료가 과할 때가 좀 많죠?
<laughs> 많죠. 아니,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렇게 말하기 싫은가 봐요, 또.
아니,
이번 달 넣으시지 말고요.
이번 달은 제가 양심적으로.
이번 달은요.
제가 양심적으로.
양심적으로 제가
출연료 반납하겠습니다.
출연료 반납하겠습니다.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저 생각을 고쳐먹었어요.
생각을 고쳐먹었습니다.
광희를 조금 더 주세요.
광희를 좀만 더 주세요.
진짜 그래도 돼요?
좀 웃으시라고 한 얘기고.
웃으시라고 한 얘기고요.
하여튼 늘 고생이 많으십니다.
하여튼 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근데 진짜 좀 늦게, 늦게 드는 이유가 뭐야? 김태호 피디가 늦게 느는 거야?
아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잠깐만요. 미정 씨한테 다시 가세요.
김태호, 미경 씨.
미정,
말은 듣네요.
미정 씨?
미, 미정 씨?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생각해보니까.
출연료 안 받는다고.
출연료, 출연료 반납하겠습니다.
출연료 반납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뒤, 뒤, 등 돌아서 가라 그래요.
자, 그러면 출연료 안녕.
출연료 안녕.
어, 말도 안 돼, 명수 형이.
아, 죄송합니다, 미정 씨.
죄송합니다, 미정 씨. 농담이었습니다.
예, 아유, 이 김태호 잘못이었구만, 김태호 피디.
자, 명수 형이요.
내가 출연료를 주지도 않지만 출연료 주기가 아까운 멤버가 있다.
아니요.
오, 솔직하네.
없어요?
뭐야! 뭐야! 뭐야!
그게 누구야?
형인가 봐.
어! 누굴 봐? 아, 저. 누굴 봐? 아, 저.